네, 안녕하세요. 포대인 티비입니다. 네, 오늘 구월 이십삼일 버섯 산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에, 지금 잡싸리 버섯, 어, 송이버섯, 능이버섯이 이제, 어, 강원도 쪽은 나온다 그러는데 이쪽, 어, 충청 지역은 어떤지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라가서 녹화할 만한 것이 있으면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발합니다. 네, 지금 솔버섯이 지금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네, 주변에, 예, 솔버섯이, 예, 많이 올라와 있네요. 네. 네, 여기 밀버섯이 있습니다. 네, 지금 올라오는 중인데, 아, 요거는, 아, 물방울 표시가, 아, 확실하게 표시가 납니다. 네, 여기, 네, 이런데, 네, 요거는, 어, 좀 말랐네요. 네. 그 영상에 그 짜끄맣게, 예, 올라왔던 거, 어, 놔뒀는데 이렇게 말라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건조되는 그런 상태. 예, 여기도, 어, 이렇게 건조가 되고 있습니다. 예, 크게 더 이상, 음, 저기 성장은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채취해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네, 저, 저번 주 영상 때 남겨뒀던, 어, 송이쌀인데 지금 크게 성장을 하지 못하고, 예, 이런 지금 끝부분이 다 지금 말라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이제 성장은 못할 것 같습니다. 예, 이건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지금 상당히 지금 바닥이 예, 건조하고 성장은 요만치 했지만 더 이상은 성장 안 할 것 같습니다. 예. 오, 산에 염소가 있습니다. 예, 어떻게 흑염소가 산에 와 있지? 일로 와. 예, 염소가 산 정상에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이리 와. 네. 이리 와. 네, 지금 여기 산 정상인데, 어, 지금 염소가 이렇게 산 정상에서 만났습니다. 아유, 이걸 어떻게 하죠? 네. 아, 이 마을에서 키를, 어, 키우는 염소 같은데 길을 잃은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산으로 올라와서 지금 어, 염소를 만났는데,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laughs> 아, 이리 와. 음. 이리 와. 이리 와. 아, 따라오게 한번 유도를 해보겠습니다. 네. 이리 와. 네, 염소는 아, 안 따라오네요. 네, 여기는 지금 한 오백 고지 정도 됩니다. 네. 어? 네. 여기 능이가 보입니다. 와. 야, 지금 아까 염소를 보고 요 밑으로 내려왔는데, 와, 능이가 지금 아, 이렇게 아, 한 아, 예, 동그란 크기, 아, 요 정도로 지금 아, 위생이 올라와 있습니다. 아, 요거는 어, 염소가 따라오네요. 예, 염소가 따라옵니다. 아, <laughs> 이런 일이 어째 이런 일이. 예, 바로 요 밑에는 능이가 있고, 아유, 예, 예, 염소도 오네요. 오지마, 오지마. <laughs> 예, 예, 이 염소를 마을로 어떻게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laughs> 네, 여기도 지금 쬐끄맣게 아, 능이버섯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이것도 살짝 덮어놓고 가겠습니다. 네. 네. 상당히 지금 네, 건조한 상태인데 에, 그렇게 많이, 많이 뛰진 않은 것 같습니다. 에, 바닥이 예, 상당히 건조하네요. 네, 이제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정상에서 염소를 만났는데, 어, 염소는 어, 산이, 에, 사람이 다니는 길까지만 찾아오면 어, 찾아가리라 믿습니다. 집을. 그래서 영리하기 때문에 에, 아까 어, 사람 다니는 길, 길까지 내려오게끔 해서 어, 보냈는데 에, 무사히 갔기를 바랍니다. 에, 이제 산행을 해봤는데 어, 구월 이십삼일 에, 첫 능이가 나왔고요. 어, 크기는 어, 그렇게 이제 그다지 중간 정도에서 이제 막 유생도 있고 보이는데, 어, 또 안 좋은 것은 상당히 지금, 음, 기후가 건조해서, 어, 이게 더 자랄지 그냥 이대로, 어, 소멸될지 이게 의문입니다. 예, 이제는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